트롯의 흥으로 당신의 가슴을 지켜줄 이십 인의 트롯 보디가드를 소개합니다. 락트롯 새내기 김중현. 노래면 노래, 퍼포먼스면 퍼포먼스, 못하는 게 없는 성장주입니다.
다음은
리틀 남진 김수찬. 여유 있는 무대 매너와 눈을 뗄 수 없는 무대 장악력이 돋보이는 가수입니다.
다음은
태권 트롯맨 나태주. 믿을 수 없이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트롯맨입니다.
다음은
로맨틱 가이 노지훈. 빼어난 외모와 더불어 감정 표현이 좋은 가수입니다.
다음은
동굴 저음 류지광. 매력적인 저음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트롯 파이터 이대원. 훈훈한 비주얼과 안정감 있는 무대로 본선 삼 차전에 진출했습니다. 스무 살의 패기 김경민. 세상 무서울 것 없는 열정을 가진 트롯맨입니다.
다음은
심금을 울리는 보이스 안성훈. 남자 가수들이 잘 표현하지 못하는 섬세한 표현을 잘하는 실력자입니다. 판소리 트롯 강태관. 시원한 가창력을 가진 분입니다. 트롯 신동 출신 김희재. 깔끔한 보컬과 넘치는 끼를 보여주는 분입니다.
다음은
국민 연하남 황윤성. 격한 안무에도 가창력을 가진 분입니다.
계속해서
락커 보이스의 소유자입니다.
다음은
십 대 트롯 파워 남승민. 뛰어난 발성을 가진 트롯계의 인재입니다. 신인선한 트롯맨 신인선. 매번 새로운 컨셉의 무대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하며 급부상했습니다.
다음은
트롯계 신사의 품격 장민호. 현역부의 맏형으로 늘 리더십을 발휘하는 매력적인 가수입니다.
계속해서
트롯 천재 정동원. 뼛속까지 트로트를 타고난 올해 열네 살의 최연소 트롯맨입니다. 트롯 히어로 임영웅. 방송만 나갔다 하면 실시간 검색어 일 위, 대국민 응원투표 일 위, 그야말로 히어로입니다.
다음은
청국장 보이스 찬또배기 이찬원. 시원한 꺾기로 시청자들의 가슴에 둥지를 튼 황금 목소리의 소유자입니다.
계속해서
괴물 보컬 김호중. 마스터 예심 진. 모든 무대에서 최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다음은
트롯계의 쾌남 영타. 탄탄한 가창력과 몰입도가 뛰어난 십오 년차 가수로 지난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진을 차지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올랐습니다.